여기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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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찾았어?
구멍 뽀글뽀글뽀글.
나와, 나와? 나와?
형님, 넣으면 얘기해주세요. 혹시 제가 탐지할 때 조금만 앉아 있으셔도 돼요.
나가 있을까요?
가만히만 있어 주시면 돼요. 넣었어요? 싱크대 쪽으로. 형님, 이쪽으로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응?
10이에요? 보세요, 형님. 숫자. 에어컨 소리, 아, 저거 냉장고 소리인가, 진짜?
잠깐만 빼볼까? 한 5분만 빼보자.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전 들리는데.
그래?
여기랑
응.
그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쏘리.
여기.
거기?
가스 먼저 여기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앞 빼보고 한번 들어볼게요.
응. 응.
지금 4까지 들어가 있는데.
아까 6까지 빼, 6까지 넣었었는데.
아, 그러니까요. 사라졌어요.
이렇게 이제?
확실히 달라요. 여기, 여기.
거기?
들어보시고 제가 앞 빼볼게요, 형님. 소리 아예 안 나죠?
응. 다 300까지.
아, 저기 터진 자리 찾았고요. 터진 자리는 여기에요.
그러면은 저기 여기를 저 만약에 저희 공사하면은 이 전체 수도가 배관을 바꾸는 걸 추천하세요?
에이콘 배관이라서 저는 형님 생각은 어때요?
그러니까 요것만 그냥 어차피 그때 이사 갈 때 해도 된다 이런 얘기죠?
네, 그쵸. 되니까.
이거는 여기하고 저기 젓는 거하고 상관이 없는 거 같죠?
네, 여기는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저기 원장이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네, 근데 이쪽으로 또 젖는다는 거는 이거랑 상관이 있는 것 같고.
그러면 제가 지금 전화를 할까요? 그 사람한테 해서 만약에 오케이 하면 그냥 해야지 뭐 오늘이라도.
그렇게 어차피 해야 될 거 같.
그
역시 요즘 겁나 잘 들어.
되게 단단해 보이는데요?
어.
해머질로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깨져요. 브레카로 해야 돼요.
그래.
타고 나왔나, 소리가?
잠깐만. 여기. 소리가 안 난다. 잠깐만.
소리가 멈췄다. 아, 빠지는지 다시 한번 볼까요?
아, 물 다시 한번. 이 근방에.
배관이 안 나오면은 제가 잘못 들었나 할 텐데 배관이 딱 그 정확하게 위치 나오니까 괜찮네.
그지? 응. 소리 나.
완전, 에?
잠깐만. 소리 나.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나죠. 제끼니까 나네. 잠깐만.
나요, 소리.
나지. 얼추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요거 제끼고 나서 여기잖아요. 또 닫혔다.
응? 다쳤어?
소리가.
다시 한번 더, 압을 좀 더 넣고.
네. 여기.
찾았어?
구멍 뽀글뽀글뽀글.
나와, 나와? 나와?
여기.
찾았어?
구멍 뽀글뽀글뽀글.
나와, 나와? 나와? 더 크게 난다.
여기 근처 같은데? 아, 거기 근처네. 아, 거기네.
이거 이제.
여기 있다. 찾았어요.
이쪽입니다. 이쪽 배관.
오른쪽 배관이요?
예.
네. 보이시죠?
오른쪽은 온수예요?
네, 오른쪽이 온수예요.
이쪽이 온수예요. 예.
내가 할 때 거품이 안 나. 응. 됐어. 좀 다른데? 녹은 거 같죠?
그러게, 이게 뭐야? 잠깐만, 여기 불량 배관인가? 그러게.
불량 배관 같은데요?
여기 아예 썩었네. 아, 이거 저기 뭐야, 누가 긁어 먹었었네.
난방부터 해야 될 것 같죠? 이거 결속부터 풀을까요?
응, 절대 푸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것도 나중에 누수될 것 같은데.
응. 잠깐만, 하는 데가 않다.
여기에요.
응.
좀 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그러게. 아.
다른 데도 이러면 어떡하죠 또?
지금 저희가 이거 수리하고 압력 다시 걸어 볼 거예요.
아, 예, 예, 예.
네. 배가 움직이니까.
클립 다 꼈지?
네.
그지?
그쪽도 꼈어요. <laughs>
행복은 안 남았죠.
이제.
인천 근처만 가도 화끈화끈해.
제 거.
시원해서.
아,
좀 열어놔야 돼.
그쵸. 잠시만요. 시원하. 시원하.
시원해.
아, 아, 와, 숨 막혀.
그지? 아, 씨, 마스크만 안 써도 좀.
아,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
아, 아, 와, 오늘 너무 덥다 진짜. 열사병으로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오늘. 아, 마스크까지 쓰니까 죽겠네.